남자 이상형 27살이라 31살까지 4살 연상이라 4살 연상까지. 직업은 크게 신경 안 씀. 인상이 선해야 된다. <laughs> 허접하게 착해 보이는 게 아니라 약간 훈훈하지만 선한 인상. 선한 남자를 다 좋아하죠. 30초까지 남자를 찾는 거라 재산 없어도 됨. 이제 사회 초년생일 경우가 많은데 돈이 어디 있겠음. 키는 173 이상. 학력은 고졸이라도 된다. 성실한 사람이었음 좋겠음. 지거국 졸업. 사람 찾는데 생각보다 잘 안 보이더라. 이런 사람도 잘 없어요. 요즘 다 품절됐기 때문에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사람도 잘 없다라는 걸 아시면 되고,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뭐 말하고 싶은 거는 여자분들이 이제 남자 이상형을 고르는데, 여자의 남자 이상형 사실은 뭐 다 이해가 돼요. 이거 눈 높을수록 좋습니다. 그래서 안 보인다 하더라도 눈을 낮추는 건 좀 아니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야 되는데, 근데 이분이 이제 지거국이라 하잖아요. 근데 이거 만나려면 사실 서울로 와야 돼요. 서울 혹은 도시. 제가 도시라고 한 건 경기도랑 뭐 인천 이런 데겠죠. 혹은 진짜 제일 도시 중에 도시. 그러니까 도시 중에서도 도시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부산이라면 해운대. 그러니까 특정 지역에 완전히 북받이가 돼야지 이런 S에서 A급들 자기의 이상형에 충족하는 남자들을 만나려면 조금 가장 중심지에 있어야 돼요. 자신이 서울에 못 간다 하면은 서울에서도 중심지에 있어야지 유리하고, 서울에서도 무조건 그 제일 잘 나가는 동네 쪽에 붙어 있어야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게 가장 중요해요. 물리적 근접성이 가장 중요해요. 뭐다? 연애 결혼에 있어서. 이거 지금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. 이거 부모님 세대 때 70년대 때는 막 그때는 도시 이동 막 하던 시기라서 무슨 뭐 열심히만 잘하면 동네에서 막 밀어주고 해가지고 하다가 연애 결혼했어요. 근데 요즘에는 그 아무 때에서나 돌아다니면 절대 SA급 여자 남자들이 나오지 않습니다. 그렇게 모여있는 곳을 찾아다녀야 돼요. 그래야 합니다.